아, 어?
아야. 아, 최승엽한테 하지 마.
야, 근데
야, 그 새끼 그냥 기분 삐또 나와가지고 우리 이거 탈퇴하면 어떡해. 우리 돈줄인데.
아, 근데 도저히 못 참아. 아, 한 번씩 선을 너 아까 못 참았잖아.
아니, 걔가 선을 넘긴 하네.
똑같은 거야.
원래 넘긴 하는데 귀엽잖아.
걔네 아빠라고 하면
아, 아빠 하면 또 좋아가지고 그냥 좋아가지고 아, 야, 내가 한다 막 이제 그거 웃기잖아.
지랄.
안 돼.
진짜 궁금한데 해봤어?
뭐. 그렇지. 너 진짜 안 해봤어? 장난친 거 아니었어?
씨, 승엽이도 했어? 네가 소개해줬어.
내가 봤을 땐 구라야.
왜?
이 새끼 해봤을 거 아니야?
근데 X긴 해. 야, 나도 안 했는데 지가 어떻게 해.
<laughs> 그니까. 아, 약간 해봤다고 하는데 난 솔직히 존나 웃겼거든?
그러니까 아니 나도 야, 말이 되냐?
솔직히 말이 안 돼.
없어 보여 그것도. 등치 커가지고.
야, 하여튼 카카오 계정은 일단은 승엽이 걸 팔아보자 한번.
내가
왜냐면은 내가 형들한테 물어봤거든? 카카오 계정 팔아가지고 재가입이 바로 된 때도 있는데 잘못되면은 그거 뭐 계좌랑 다 빨리는 거야. 처음.
야, 차. 아, 근데 내가 아까 승엽이 통화하는 거 들었거든?
어.
엄마 돈 달라면 줄 것 같던데? 아까 엄마 목소리로 뭐 필요한 거 있냐고 물어보는데 걔가 됐다고 했어. 그럼 좀 꼬재가지고 엄마한테 좀 전화해가지고 한 10만 원이라도 하면 좋잖아. 그럼 네가
어, 내가 생각해 얘기해볼게 가서.
내가 한다고 하면 또 승용한다고 하고 또 안 주니까 네가 한번 말해서 나오고 그런 거지.
내가 말할게, 내가 말할게. 돌았냐 진짜?
아, 근데 진짜 오늘이 날이야. 나 오늘 꿈 좋았어.
아, 진짜 마, 진짜 안 돼. 이걸로 가서 조개구이 먹고 여자애들이랑 너 아다 떼줄게.
응.
아, 시원하다.
아, 씨발, 이거 먹던 거잖아.
어, 응. 야, 설마 먹던 거 주겠냐?
야, 카카오 계정 물어봤거든? 근데 그게 지금 연락이 안 돼. 어. 그래서 일단은 돈을 구해야 되잖아. 어? 그 너희 어머니랑 아버지랑 한번 전화해서 부탁할 수 있냐?
아, 안 된다니까, 씨.
잘 생각해. 왜냐면 나랑 인영이도 걸어오면서 엄마 아빠한테 전화했는데 용만 뒤지라고 했어.
아, 안 돼, 안 돼. 나 좆대. 나 진짜 오늘도 나, 야, 나 오늘도 30만 원 받아가지고 너한테 10만 원 주고 20만 원 지금 날리고 어떻게 또 돈 달라 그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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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지은이 내가 연락했잖아. 지은이 오면 수빈이도 온다고 하거든?
수빈이 온다고?
어. 근데 우리가 돈이 없어서 못 가겠네. 뭐 차는 빌릴 수 있어, 이거.
오수빈 온다고?
어.
근데 진짜 책임지고 걔는 안 건드릴게 우리가.
아, 씨.
아야, 많이도 아니야. 한 15만 원 정도?
아이, 15만 딱 20이면 좋지.
아, 씨. 15만 원 어떻게 돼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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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엄마한테 전화하고 올게. 어.
아, 전화하고 와.
승엽아, 10,000원 많을수록 좋다.
무리하지 말고.
아빠한테도 한번 전화해봐.
어, 어. 아빠 화이팅!
아, 어떻게 말하지? 아, 나 진짜 수빈이만 아니면 진짜. 여보세요? 엄마, 나 30만 원만 더 보내줘. 아니, 뭐라고만 하지 말고. 내가 뭐 때문에 돈 필요한 줄 알아? 뭐 때문에 돈 필요한지 먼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학원비를 낼지 뭘 낼지 엄마가 어떻게 알아? 아, 존나 짜증나 진짜. 아니, 그러니까 그냥 30만 원만 붙여달라니까? 아들한테 30만 원도 못 줘? 나 하나밖에 없는 외동아들 아니야? 아, 아까 그 30만 원 그냥 뭐 친구들이랑 뭐 사 먹느라 썼어. 내가 오늘 사는 날이라. 아, 그러니까 30만 원만 더 보내달라니까. 아, 씨. 그렇대. 아, 그럼 20만 원 보내줘. 아, 20만 원만 달라고. 아, 돈 내놓으라고, 씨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욕을 하고 싶어서 해, 지금? 엄마가 돈 안 주잖아. 책 산다니까? 학교에서 필요하다니까? 필요하다고 돈. 왜 안 주는데? 엄마 없을 땐 돈 쓰고 왜 나한테 안 쓰냐고. 그게 엄마 돈이야? 아빠가 버는 거 아니야, 그거? 아, 존나. 아, 씨. 아, 씨. 돈 붙이라고. 나 집에 안 들어가기 전에. 아, 돈 붙여. 나 20만 원 안 붙이면 나 절대 안 들어갈 거니까.
소나타 빌렸다.
돈 또 입금했어?
어, 입금했어.
어떻게 했어?
어떻게 됐어?
아, 뭐 들어올 것 같아. 아, 존나 짜증나가지고.
아, 확실하게.
누가 붙여준대?
아, 붙여줄 것 같아.
야, 근데 아까 소리 다 들렸어.
야, 엄마한테.
엄마한테 그렇게 욕하는 새끼 어딨냐?
아, 씨. 짜증나잖아.
아, 또 계집 때문에 또 엄마한테 욕한 거야?
아, 뭐 계집 때문에 그래. 그냥 너네랑 놀라고 한 거지.
역시 우리 아빠.
진짜 멋있어, 진짜.
아빠잖아.
어, 멋있어.
아니, 어.
아니, 이런 거 보면 멋있어, 진짜로 얘는.
아, 뭐 멋있어,
아,
얘는 진짜 상남자야.
미친 새끼들아.
근데 할 건 해야 돼. 야, 아까 화냈어. 미안하다.
아니야, 내가 웃겨서 그런 건데.
아이씨, 너 사과해. 화냈잖아.
아, 미안해.
아니, 내가 웃겨서 그래.
아, 그러니까 너 성격 주야 너무 다혈질이야.
아니야, 아니야. 근데 네가 그러면 우리도 그럴 수밖에 없어.
아, 그러니까 나도 너네한테는 안 그러려고 하는데, 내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너네한테는 안 그러려고 하는데.
아니, 그러니까 우리가 씨.
야, 차 소나타 빌렸거든?
야, 야, 돈 돌았다.
야, 근데 진짜 해봤어?
아, 해봤다니까.
아, 너 자꾸.
미친 뭐 그걸 아, 오늘 하면 되잖아.
아, 나만 못 게 존나 억울하잖아.
야,
야, 진짜 오수빈 아무도 건드리지 마.
안 건드려. 나 지은 있잖아.
아, 너 진짜 건들지 마.
그럼 난 누구야?
아, 그냥 친구 한 명 더 오겠지.
친구랑 더 올 거야. 야.
아, 수빈이 내가 예전부터 좋아했어.
근데 걱정 안 해도 돼. 그 지은 친구들이 잘 줘.
괜찮아?
수빈이는 아니야.
야, 너 뭐 걔랑 사랑할 거야? 결혼할 거야, 걔랑?
야, 확실히 얘기해.
아니지. 근데 아니지. 아, 잠깐만.
아, 너 이렇게 순정파야?
아니, 송전파가 아니라고. 수빈이 아니라고.
존나 사랑꾼이네, 씨.
아, 진짜 수빈은 그런 애 아니야.
에이씨.
똑같아.
야, 원래 끼리끼리야.
아, 지랄하지 마. 수빈이 안 그런다니까.
야, 걔네 옷 입고 다니는 꼬라지도 봐봐.
봐봐, 우리 셋이도 왜 같이 다니냐? 봐봐, 다 똑같이 생겼어.
에이, 너랑은 다르지 그래도.
너, 내가 도박으로 딴 걸로 너 저번에 맛있는 거 먹었어, 안 먹었어?
우린 도박을 안 하잖아.
뭐 떡볶이 말하는 거야?
아니, 아무튼 수빈이 건들면 안 돼.
그전에 떡볶이 사줬냐?
야, 수빈, 야, 어떻게 됐어? 연락 왔어?
옆쪽 사줘서 소나타 빌렸다니까.
소나타? 소나타 이거보다 좋은 거 아니야?
좋지 이거보다.
오, 씨, 있었는데.
야, 소나타는.
야, 그럼 수빈, 내가 운전하니까 수빈이 내 옆에 타야 된다?
아, 알았어.
무슨 말인지 알지?
아, 그러면 그럼 나 씻고 가야 될 것 같은데?
뭘 씻어?
가서 씻으면 되지.
어디서 씻어?
가서 방 잡고 씻어야지.
테레 주시면 되잖아.
아, 돈 20만 원 구했지?
어.
아, 누구야 또, 씨. 여보세요? 그런 거 안 해요? 그런 거 안 사요? 아, 씨, 토토 사이트.
아, 토토 좀 작작해.
적당히 좀 해라. 진짜 적당히 좀.
아.
야, 이거 하고 문 열어준대거든? 야, 이거다, 이거.
이거?
야,
아, 이거 족구대기잖아. 아, 이거 수빈이 어떻게 태워?
아, 돈이 없으니까 이거 빌린 거 아니야. 가격이 맞는 게 이거밖에 없어.
아니, 내 돈으로 빌렸잖아. 그러니까 나 이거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야, 어떻게 그게 네 돈이야. 우리가 빌린 거지. 원래 돈 주기로 했는데 어떻게 그게 네 돈이야.
아니,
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
승엽아, 같이 밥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밥 안 먹어?
야, 나머지 밥 먹고. 야,
알았어. 그냥 빨리 열어달라고 해. 빨리 그냥.
텔 가고 하려면은 돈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알았어, 열어달라고 해.
열어봐.
야, 승엽아, 근데 사진 좀 찍어, 차.
뭔 사이를 지고?
기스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그거 확인 왜?
나중에 갖다 줬을 때 네가 운전할 건데 기스 난 거 네가 책임질 거야?
여보세요?
야,
아니, 같이 책임져야지.
그러니까 사진 찍어놓으라고. 네가 운전할 거잖아.
예, 사장님, 그 왔는데 문 열어주시면 돼요, 저희. 예.
누군데?
문 열어주세요.
어?
열렸다. 아, 예, 열렸어요, 열렸어요.
어, 열렸다.
야, 승엽아, 사진부터 찍으라니까.
예.
아, 네가 찍어, 그럼.
배터리가 없다고.
아,
이거 어차피 우리가 사진 찍어봐야 소용이 없어요. 어차피 그 어플로 하는 건데 이거 사진 찍으면 뭐 할 건데.
아, 근데 찍어놔, 혹시 모르니까.
아, 이거 찍어봐야 소용이 없다니까?
아, 찍었어. 아, 가자. 알았어.
아, 몰라, 그러면.
야, 어디야?
아, 우리.
수빈이 그 주소 어디래?
아, 주소 찍어줄게. 기다려봐.
야, 근데 꼭 거기 가야 되냐? 그냥 을왕리 가자. 차도 빌렸는데. 돈!
을왕리 가려면 톨비 내야 된다니까. 그래서 오이도 가는 거라니까. 너 돈 있어?
나 5천 있어.
너 슬롯 다 쳐서 돈, 야.
야, 을왕리 톨비가 6,000원이야. 5,000원은 못 가. 아, 필요 없으니까. 씨, 이거 더 아껴가지고 조개국 먹고 텔도 갈 거 하려면 돈 많이 되는데.
아, 가자.
씨.
알았으니까 가자.
타.
가자.
가자, 가자.
야, 근데 차 안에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?
아, 렌트카가 원래 다 그렇지. 씨.